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는 뭐 몰라도 좋습니다. 이런 게 가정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그게 가정으로 깔려 있는 게 블랙숄스 모델인데, 따라서 블랙숄스 모델에 있어서의 예상 수익률은 수익률의 분포가 일단은 정규 분포를 따라가죠. 근데 수익률이 아니라 주가 T 시점에서의 예상되는 주가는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고, 그냥 T 시점에 예상되는 주가의 분포는 로그 정규 분포를 따라간다. 이것만 알면 되고, 뭐 이것까지 모르셔도 돼요. 수익률의 분포는 정규 분포를 따라가는데, 수익률의 분포는 정규 분포를 따라가는데, 연속 복리를 허용했을 때 수익률은 이렇게 나오고, 이거는 기하평균이라고 여러분 배웠죠? 수익률의 기하평균 값과 똑같아요. 대수평균은, 수익률의 대수평균은 그냥 뮤입니다. 수익률의 대수평균은 뮤고, 뭐가? 블랙숄스 모델에 있어서 기초자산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는데 연속적으로 그 수익률은 정규분포를 이룬다고 그랬어요. 그 수익률의 대수평균은 뮤고, 오케이? 기하평균은 뮤에서 요거만큼 조정을 해주는 거다. 근데 요것은 연속 복리 허용한 값과 똑같다. 오케이? 이게 수익률에 대한 정리고, 그 다음 변동성, 블랙숄스 모델의 변동성은 아까 우리가 기계적으로 변동성은 시간의 제곱근이에요. Square root. 델타 T의 델타는 아주 작은 시간의 변화 정도인데 그냥 이건 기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기간과 정비례 관계가 아니라 이렇게 square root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일단 두 가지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기간과 관련해서 변동성은 기간의 영향을 받는다. 첫째. 두 번째. 그러면 어떤 기간이냐? 기간이 여기 지금 두 종류의 기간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하나는 calendar days. Calendar days. 그러니까 1년은 365일이다. 이거는 calendar day예요. 달력에 있는 기간이에요. 근데 변동성이 영향을 받는 기간은 그런 calendar day가 아니라 실제로 거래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거래가 일어나는 날의 기간입니다. 그러면 1년을 365일로 했을 때 거래가 일어나는 일은 토요일, 일요일 빼면 252일이 나옵니다.
요만큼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은 거래가 있는 날이 365일이 아니라 이건 calendar day고 거래가 일어나는 날은 252일입니다. 이게 trading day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T는 요 trading day 252일을 의미합니다. 1년이 252일이에요. 따라서 자, 지금 여기 예제를 하나 풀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될 텐데 연 변동성이 volatility는 변동성이에요. 연 변동성이 25%예요. 연 변동성이 25%일 때 하루의 변동성은 얼마냐? 하루의 변동성은 25% 나누기 이게 연 변동성이니까 그런 거예요. Square root 252일입니다. 아시겠어요? 25% 나누기 25% 나누기 이건 연 변동성이란 말이야. 하루의 변동성은 1년에 365일이 아니라 1년은 거래일이 252일이 있기 때문에 252일로 나눕니다. 아시겠어요? 이거 제가 계산을 안 해봤는데 만약에 하루의 변동성이 0.1%였다. 응? 어떤 주식의 경우 하루의 변동성이 0.1%였다고 가정해 보자고요. 그러면 1년의 변동성은 어떻게 변하겠어요? 1년의 변동성. 하루의 변동성이 0.1%일 때 1년의 변동성은 0.1 곱하기 어떻게 해요? Square root 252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루 변동성이 0.1%일 때 1년 변동성은 기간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1년만큼. 근데 365일만큼 늘어나는 게 아니라 거래일 기준으로 252일만큼 늘어나는데 square root 한 252일만큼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이건 거꾸로 해지죠. 1년 변동성이 25%일 때 하루 변동성은 25% 나누기 square root 252일이. 아시겠죠? 한 달은 거래일이 며칠일까요? 한 달에 4주가 있다 그러면 토요일, 일요일 빼고 5일이죠. 4, 5, 20. 20일이 한 달 동안의 거래일입니다. 이거는 글쎄요. 이건 뭐 그럼 실제로 이런 변동성을 자료를 가지고 어떻게 구하느냐 하는 얘기인데 이거는 뭐 몰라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실제로 주가를 이렇게 S0 오늘의 주가, 내일의 주가, 내일 모레 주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그래서 자료를 쭉 모을 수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이런 식으로 continuously compounded 된 연속적으로 복리 계산이 되는 수익률 계산이 되고 그러면 표준 편차 계산이 되겠죠. 그거를 날짜 수로 조정을 해주는 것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변동성 자료다는 거예요. 뭐 이거는 그냥 몰라도 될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블랙 숄스 모델을 공부하기 위한 워밍업이 끝난 겁니다. 블랙 숄스 모델은 기초자산이 S가 계속적으로 움직일 때, S가 계속 연속적으로 움직여야 돼요. 이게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여기서 연속적인 게 끊어지면 안 돼요. 블랙 숄스 모델은 연속적으로 움직이면서 이 S값이 매 순간순간 그 수익률의 분포가 무슨 분포를 따라간다? 정규 분포를 따라간다. 그러면 어떻게 블랙 숄스 모델을, 굉장히 수학적인 모형입니다. 이 수학에서 보면은 편미분이라고 있어요. 편미분 방정식이 이 방정식이 이렇게 복잡한 방정식입니다. 이걸 푼 게 블랙 숄스 모델인데 그걸 수학적으로 얘기하기에는 우리가 수학 실력이 부족하니까 개념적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보자. 기초자산 S가 연속적으로 매 순간순간 그 수익률이 정규분포를 이루면서 움직일 때 뭐를 지금 하는 거냐? 매 순간순간 기초자산 주식이 움직이는데 연속적으로 여러분 binomial 모델 하면서 지난 시간에 제가 어떤 설명을 했죠? 콜옵션 하나를 팔 때 hedge ratio만큼의 기초자산 주식을 사갖고 있으면 그게 전체적으로 뭐를 이룬다? 무위험 포트폴리오 이룬다. 그것의 수익률은 뭐다? 무위험 금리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옵션 가격이 거꾸로 계산이 됐잖아요. 개념적으로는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초자산 S가 연속적으로 움직이는데 그리고 연속적으로 그것 수익률의 분포는 정규분포를 따라가는 건데 매 순간순간 옵션 하나를 팔 때 hedge ratio만큼의 기초자산을 사가지고 무위험 포트폴리오를 만든 다음에 그것의 수익률은 무위험 금리랑 같다 라는 것을.